안녕하세요. 책읽는뮤즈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걱정이 나를 힘들게 한다. 늘 불안하고 의심하고 두렵다. 그런 당신에게 가장 절실한 것. 조지 월턴 지음, 출판사는 이다. 지은이 조지 월턴, 1854년 미국 매사추세츠에서 태어난 그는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에서 정신과 의사로 평생을 보냈다. 식물학 분야에서도 관심이 깊어 관련 분야 책을 쓰기도 했다. 감정장애 치료법을 개발하기도 한 그는 자가치유에 관한 책을 여러 권 썼으며 그중 대표적인 저서이자 지금까지 심리 상담과 자기개발 분야에서 고전을 읽히고 있는 책이 걱정이 나를 힘들게 한다. 이 책에서는 그는 걱정이 어떻게 몸과 마음을 지치고 병들게 하는지 보여주고 걱정을 덜어내는 마음 습관의 힘을 다양한 사례로 알려준다. 이 책은 불면증, 신경쇠약을 비롯해 대부분의 정신질환은 지나친 불안과 의심, 두려움, 비합리적인 상상에서 비롯되며 고통에서 벗어나려면 걱정부터 덜어내야 한다고 강조한다. 걱정만 줄여도 인생이 즐겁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탈레스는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인가 라는 물음에 나 자신을 아는 것이라고 말했다. 반면에 가장 쉬운 일은 남에게 충고하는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신경쇠약은 과로나 스트레스가 직접적인 원인이다. 하지만 신경쇠약에 시달리는 환자는 종종 그 병이 생길 때까지 지나간 일을 후회하고 현재를 의심하고 누구도 모르는 미래를 앞서서 걱정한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누구보다 걱정이 많은 그였지만 살아서 힘겨웠고 죽어서도 힘들었던 에피쿠로스는 감각적인 쾌락은 마음의 병원에 해롭다고 여겼으며 절제를 즐겼다. 실제로 그와 제자들은 빵과 물로만 끼니를 때웠다. 지혜로움으로 나를 행복하게 하라. 지혜로운 사람일수록 의견에 굽힘이 없으며 모든 일에 흔들리지 않는다. 자신이 무엇 때문에 걱정하는지 알아야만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새 차를 사고 싶다고 끊임없이 생각하면 다른 것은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고 그럴수록 새 차만이 가장 중요하고 새 차를 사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걱정으로 이어진다. 실수할까봐 불안하면 그 실수로 끔찍한 결과가 생긴다는 걱정에 사로잡혀 실패를 두려워하고 결국 그 일은 시작조차 하지 않을 것이다.
걱정이 많을수록 강박도 심하다. 걱정이 많은 사람일수록 소심하고 강박 관념에 매달려 있다. 지나치게 고집스럽고 한 가지에 얽매 있거나 그런 행동 때문에 괴로운 사람이라면 특히 강박 관념에 시달릴 확률이 높다. 손톱을 깨무는 아이를 살펴보자. 그 아이는 왜 그런 고생을 할까? 아무 이유도 없다. 그저 그렇게 할 뿐이다. 마음이 놓일 뿐이다. 혹시나 싶어 안심할 수가 없어요. 수도꼭지는 제대로 잠그고 나왔는지. 의심이 의심을 더 키우고 그 때문에 자신만 갉아먹는다. 이런 의심증이 있는 사람들 중에는 예금할 지폐들을 10분 이상 세고 제대로 셌는지 검사하느라 또 10분 이상을 허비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은 지폐를 제대로 확인하지만 지폐에만 매달려 지갑을 놓고는 오는 그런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심하게 건강을 염려하는 이들이라면 음식에 매우 민감하다. 한 부인은 내게 시리얼을 혐오하고 채소나 시금치를 보면 질색하고 사과와 같은 모양을 한 어떤 것도 참지 못한다고 했다. 심지어 구운 콩을 먹으면 배탈이 난다고 말했다. 체온이 떨어져 어지러워요. 건강한 사람도 환경에 따라 맥박수가 분당 60에서 100까지 변할 수 있으며 흥분하거나 놀라기만 해도 맥박이 심하게 뛴다. 평온하게 살고 싶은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다. 신경쇠약 때문에 고생한다면 신경쇠약에 시달리는 이들은 왜 이렇게 많을까? 걱정이 심한 이들 중에 신경쇠약에 걸린 이들이 많다. 신경쇠약에 걸리면 소화기능과 혈액순환 장애, 근무력증, 통증과 홍조, 오한과 같은 모든 감각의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 신경의사인 코트니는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쓴 개인위생 관리에서 이렇게 언급했다. 두뇌는 적절히 훈련하면 엄청난 양의 일을 할 수 있다. 다만 그 일은 불안감을 일으키지 않아야 하며 다양해야 한다. 두뇌가 피로해지는 요인들 중에서 특히 슬픔, 불안, 걱정과 같은 우울한 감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몸을 걱정하기 전에 마음을 걱정해야 돌아보고 다스리지 못한다면 그 때문에 피로만 더 쌓인다고 합니다.
사소한 일에 화내는 건 수치다. 모든 사소한 일에 화를 내는 것을 수치로 여겨라. 이는 언제나 자만심이 심하거나 철없는 짓일 뿐이다. 잘 자려면 마음부터 다스려라. 누구나 잠을 자면서도 깨어있을 때처럼 평온을 즐길 수 있다. 아무리 많이 자도 개운하지 않아요. 불면증은 마음의 잘못된 습성 때문에 생긴다고 합니다. 잠은 얼마나 자야 좋을까? 잠을 잘 자는 사람이 장수한다고 말하곤 한다. 한 성직자는 자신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늙고 있는 것은 종교적인 이유도 있지만 밤마다 특정 시간 동안만 잔 덕분이라고 썼다. 불필요한 일에는 관심을 두지 않고 그래야 장수하는 것 같다고 합니다. 평균 수면 시간을 지켰는지 그보다 오래 잤는지는 그들 모두 언급조차 하지 않았다. 자야 한다고 자신을 보채지 마라. 할 일은 많고 믿을 수는 없고 몸은 당신이 한 일을 알고 있다. 일에 대한 걱정으로 몸은 지친다. 특별한 사고가 아닌 일반인보다 사업가가 전문가들이 젊은 나이에 유명을 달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한다. 그들은 누구보다 열의에 넘쳐 일했다. 분별 없이 일했다. 스스로를 혹사시켰다. 건강하고 장수하는 이들도 있지만 그렇게 일에 매달리고 신경을 곤두세우면서 건강하고 장수하기를 바라는 것은 무리다. 지나치게 세심하다면 아무리 힘이 넘쳐도 의욕을 누그러뜨려야 한다. 필요하다면 자존심도 낮추는 것이 좋다. 시인은 윌리엄 쿠퍼의 말은 지금 당신에게도 절실하다. 분별 있게 쉬어라. 아무 생각 없이 쉬고 기운을 회복하라. 집이 힘든 사람, 집 밖이 힘든 사람. 집에만 오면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혹시 당신은 밖에서 활달하고 분위기 메이커라고 불리면서 집에 오면 과묵해지는가? 집에까지 걱정을 들고 가지 마라. 집 밖으로 나가서기 두려운 사람들. 취미생활을 즐기되 취미는 몸이나 마음을 고되거나 힘들게 하지 않는 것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취미는 많고 즐길 일도 많다. 지나간 일은 거스를 수 없고 되돌릴 수 없다. 오히려 지나간 일을 걱정하느라 지금 이 순간을 허비하고 있지 않은가? 그렇다고 도움되거나 이득될 것도 없다. 오히려 그 때문에 지금 이 순간을 즐기지 못한다.
취미생활은 취미를 완벽하게 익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생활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고 익숙한 분야에서 벗어나 기분 전환을 하기 위해서 취미를 가지라고 합니다. 아이를 키우는 부모에게 아이는 부모를 보고 자란다. 걱정 없는 아이가 크게 자란다. 흔히 말한다. 할 바에는 제대로 해라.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다. 할 일이라면 제대로 해야 성과도 있다. 의욕이 없는 사람에게는 이 말이 효과적이다. 하지만 이 말에는 억지로라도 마무리해야 한다는 강요가 숨어 있다. 돌다리도 두드려 보라고 건너라는 말도 다르지 않다. 늘 의심하거나 미리 걱정하는 사람이라면 이 말에 기대지 말자. 의심이 심한 사람이라면 돌다리를 두드려 보느라 오히려 걱정의 악순환에서 벗어나오지 못한다. 고칠 수 없다면 참아라. 참으면 실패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으려면 사고방식을 바꿔야 한다. 골프할 시간이 없다고 투덜대는 사업가라도 하루에 한두 시간씩 한 주에 두 번 정도 짬을 낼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나 돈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내키지 않아서 이를 무시한다. 당신에게도 취미 생활을 즐길 기회가 열려 있다. 당신이 있는 그 자리에도 즐길 취미는 너무나 많다. 취미를 꼭 즐기라고 합니다. 걱정에서 벗어나 나를 찾는 시간, 지친 마음에 귀를 기울일 때 누구보다 소중한 나를 위하여 새로운 태도를 길러야 한다. 되도록 편하게 마음 먹으라는 말이다. 지나치게 예민한 사람은 자기가 희생자라는 강박관념에서 벗어나야 한다. 지나치게 예민한 사람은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한다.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 지나치게 예민하고 그 때문에 걱정을 달고 사는 사람은 자신이 남들보다 유별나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다. 다른 사람은 무관심해도 누군가 불필요한 소리를 내면 일을 할 수 없거나 시계가 똑딱거린 소리에도 잠들지 못할 정도로 예민한 자신을 포기하지 못한다. 당신도 그런가?
그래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무심코 한 자기 암시는 골칫거리를 만들고 그것 때문에 화가 난다. 습관적인 태도로 이어진다. 그것과는 아무 상관없는 일조차 그것 때문이라며 끌어들인다. 그런 암시를 하지 않았다면 전혀 상관없는 일인데도 말이다. 혹시 당신도 그런가? 그것 때문에 화가 나. 나는 어떤 일로도 화가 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라고 합니다. 이런 자세로는 잘 수 없어. 어떤 자세라도 편하게 잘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꿔서 해보라고 해요. 시작하려면 내일이 아니라 지금 당장. 걷기도 걱정을 덜어내는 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아침에 걷는 것이 특히 좋다고 해요. 신선한 공기를 느끼며 걷는 것보다 실내에서 운동을 하면 덜하다고 합니다. 걷는 거리는 건강한 성인이라면 3km 정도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아침에 신선한 공기를 느끼며 걸어보라고 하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애니 페이슨콜이 휴식의 힘에서 언급한 말을 명심하자. 쉴 때는 일할 때 노력했던 것만큼 완전히 쉬어야 한다. 잠을 자고 휴가를 가야 한다면 내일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하라고 합니다. 걱정만 하기에는 삶은 너무나 아름답다. 지나치게 걱정하면 이해력이 떨어지고 직면한 문제에 에너지를 집중하기보다 다른 곳으로만 가는 탓에 뇌의 활동이 둔화된다고 합니다. 가장 빛나는 내일을 기대하며 자제력이 있다면 굳이 보이지 않는 것까지 현미경으로 들출 필요는 없으리라. 자제력은 높이 있는 곳에 오르게 해주는 사다리와 같다. 나는 카드가 섞이는 방식을 좋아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게임을 좋아하고 또한 하고 싶다. 길고 긴 밤 침착한 마음으로 동이 틀 때까지 지금 내게 놓인 패로 게임을 할 것이다. 그것이 진짜 내 패다. 누구나 걱정하지만 왜 나만 걱정 때문에 지치고 힘들까? 마음 습관으로 얼마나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지 이 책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걱정을 다스리고 더 나은 내일을 꿈꾸는 당신에게 절실한 인생 처방전이라고 합니다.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좋겠네 그런 말도 있잖아요. 쓸데없는 걱정은 하지 않도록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